네, 열왕기하 사 장 우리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읽었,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 열왕기하 이 사 장은 이제 그 엘리사를 통해서 나타난 그 네 가지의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 <clears throat> 엘리야에 비해서 엘리사는 참 많은 기적을 행하였고 또 그 많은 내용들이 이제 기록되어 있죠. 특별히 이 열왕기하 사 장은 전부 다 엘리사의 기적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이제 그 심각한 궁핍에 빠진 그 선지자의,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들을 돕는 일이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어, 심각하게 어떤 경제적인 궁핍이 와서 종으로 팔려가는 그런 위기에 처한 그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들을 도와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릇을 빌려와라. 그리고 그릇에 기름을 붓는데 기름이 어떻게 돼요? 그릇마다 가득 차는 어떤 기적이 일어나죠. 그래서 그 기름을 팔아서, 그러니까 핵심은 기름이 끊이지 않고 나왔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종으로 팔려가는 것을 막아주셨다. 거기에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팔 절에서 삼십칠 절이죠. 이건 이제 우리가 살펴볼 본문이고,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은 역시 이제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 먹는 국, 국을 많이 끓였는데 독이 있었던 거예요. 그 국의 독을 없애는 기적을 행하게 되고, 또 사십이 절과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은 적은 떡, 떡, 적은 떡으로 이제 백 명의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기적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사 장은 다 이제 기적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러한 기적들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고 또 성경에 특별히 기록되어야 할 어떤 의미와 이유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기적들은 모두가 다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행하실 기적들을 예표합니다. 참되고 영원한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이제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이제 어, 그 기름이라든가 기름이 계속 나온다든가 아니면 떡으로 백 명이 먹었다라는 것들은 이제 오병이어에 대한 어떤 전 모습과 같은 것이죠. 또 죽은 사람을 살려낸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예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미리 좀 보여주는 이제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신약까지 갔을 때고요. 이제 구약 안에서 본문 안에서만 이 본문을 봤을 때는, 구약 안에서 이 본문을 볼 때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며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우리가 이 네 가지의 기적을 통하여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의 기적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공통점이 있는데, 이 네 가지 기적은 전부 다 선지자 직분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곧 엘리사 자신이 이 기적에 등장하고 또 선지자의 제자들이 등장하죠. 앞으로 선지자의 사역을 맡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자들이 여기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자들, 이 선지 사역을 맡아서 행할 자들의 어떤 안위, 그런 삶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그 은혜의 손길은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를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이끄시고 그 백성을 보호하시고 돌보시는데 그 손길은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으로 치면 이제 교회를 가리켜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조금 더 확장하여 본다면 하나님께서 오늘날 이 교회를, 우리를, 이 교회를 어떻게 이끄시고 어떻게 인도하시며 어떻게 사랑하시는가를 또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긴 내용 역시 그러한 교훈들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이 본문에는 경건하고 겸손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한 부자 여인이 등장하죠. 대충 이제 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내용을 이제 요약해 설명하면 어떤 거죠? 엘리사가 수넴 여인에게 갔는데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돌봤죠. 그런데 아들이 없어요. 그래서 아들을 낳게 합니다. 그래서 그, 그렇죠? 아들을 낳아요. 그런데 그 아들이 죽어요. 일사병으로 죽습니다. 그 아들이 죽으니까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에게 가죠. 그래서 엘리사가 뭐 여차저차해서 다시 돌아와서 이 아이를 살리는 그 내용이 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근데 먼저 이 본문은 그 이 여인, 수넴 여인을 아주 길게 또 아주 자세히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팔 절에 보니까 이 여인을 가리켜서 이제 귀한 여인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 한 귀한 여인이 있다. 귀부인이죠, 귀부인. 근데 원문의 성경 가져오게 되면 이제 이 게돌라라는 단어인데 큰, 아주, 아주 거대한 그런 뜻을 씁니다. 그러니까 귀한 부인인데 큰 부인이에요. 거대한 부인. 이 말이 뭐겠습니까? 우리 주일날에도 설교 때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림, 옛날 그림 어떻더라고요? 신분이 높으면 그 사람도 크게 그리죠. 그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말로 하면 이제 귀부인인 거죠. 돈이 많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돈만 많은 것이 아니라 신분이 높은 사람이에요. 신분이 높고 경제적으로 부유하며 또 유력한 그런 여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예, 아주 힘 있는 부인이에요. 근데 그 여인이 어떻게 해요? 엘리사를 잘 섬겨요. 엘리사가 지날 때마다 그 여인의 집에 가서 음식을 먹습니다. 먼저는 이 여인이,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에게 음식을 먹여요. 먼저 먹입니다. 그렇죠? 먹고 살게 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돌봄이 나오는데 이제 십 절에 나와요. 남편에게 부탁을 합니다. 부탁을 해서 작은 방을 만들어요. 작은 방을 만들고 거기에 뭘 둡니까, 여러분? 침상, 책상, 의자, 촛대를 둡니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 뭐가 생각나세요?
옛날 우리 선배들이 문방사우 뭐 이런 거 했었죠. 글쓰기 위한 네 가지의 도구들. 어, 이 엘리사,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에게 준 이 방은 모든 목회자들의 꿈의 방입니다. 예. <laughs> 꿈의 방이에요. 예, 이런 방이죠. 예, 이런 방이죠. 제가 우리 교회 건축할, 우리 교회 건축이 아니죠. 우리 교회 공사할 때 제가, 예, 바닥바닥 만들어 달라고 제가 막 박철호한테 사정사정해서, 예, 만든 방이죠. 예, 이런 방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와서 침상은 피곤할 때 잠깐 쉬는 거죠. 근데 주한, 그 주된 기능은 책상, 의자, 촛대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에게 글을 읽고 쓰기 위한 공간을 마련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촛대까지 뒀으니까 밤에도 공부하라는 거예요. 자지 말고. 어, 이 여인이 엘리사를 섬기는 일은 엘리사의 말씀 사역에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해요. 이 여인은 사실 이제 아쉬운 게 없어요. 이 여인은 아쉬운 게 없는 여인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이제 물어봐요. 엘리야와는 달리 엘리사는 그 당시 정부, 그 당시 왕과 어떤 아주 우호 관계에 있었던 걸로 어, 보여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왕이나 사령관에게 뭐 구할 거 있으면 내가 중간에서 대신 전해줄게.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수넴 여인은 됐다 이럽니다. 별로 도움을 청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본인 자체가 부유하니까 청할 것이 없어서이기도 하지만 뭐 굳이 엘리사를 통할 필요가 사실은 없을 정도로 높은 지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으로도 뭐 아쉬운 게 없고 엘리사 안 거쳐도 직접 왕이나 장관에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이죠. 사실 이 여인은 아쉬운 게 별로 없습니다. 이 여인이 엘리사를 섬기고 도움을 준 목적은 엘리사의 말씀 사역 때문입니다. 이 여인이 다른 아쉬움은 없는데 뭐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거죠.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는 겁니다. 엘리사가 생계를 걱정하지 않도록 먹을 거리를 줍니다. 말씀을 읽고 연구하여 또 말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여 주었지요. 경제적으로 부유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갈급하였기에 이를 위하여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수넴 여인을 오늘날 교회와 또 교회의 말씀의 교사의 목사와의 관계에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 역시 목사의 생계를 돌보아 주죠. 여러분들의 헌금으로 저희 생계를, 저희 가정의 생계를 돌봐줍니다. 어, 교회가 목사의 생계, 교역자의 생계를 돌봐주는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 목사의 말씀 사역 때문입니다.
목사에게 주는 돌봄 역시 다른 곳보다 목사가 말씀을 더 잘 준비하고 더 잘 전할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냥 무조건 돕고 무조건 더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하여서 이 목사가 설교를 잘할 수 있도록, 말씀 연구를 잘할 수 있도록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가 이 수넴 여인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단순히 이 여인이 선지자를 잘 섬겼다, 이 여인이 엘리사의 말씀 사역을 적극적으로 도왔다라는 그게 아닙니다. 사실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말씀에 대한 갈급함입니다. 수넴 여인은 자신의 모든 형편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형편의 그런 만족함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갈급함으로 인하여 자신의 삶을 들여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자신의 시간과 노력과 정성, 또 수고, 물질을 드리는 그 자세를 우리가 또한 더 봐야 하는 겁니다. 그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더 소중한 것이지요. 오늘날은 성경을 읽는 일, 또 설교를 듣는 일이 참 흔해졌고 쉬워졌습니다. 서점에 가면 얼마나 많은 성경책이 있는지 몰라요. 엊그저께 제가 성경책 한권 사러 서점 갔었는데 정말 와, 저는 서점, 성경책 그렇게 예쁘게 나오는 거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아, 정말 예뻐요. 손바닥만하게도 나오고 크게도 나오고 정말 성경이 많아요. 티비와 인터넷만 들어가도 최고의 설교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정말 설교 잘하시는 분들의 설교를 얼마든지 들을 수 있어요. 또 영어를 좀 할 줄 안다, 혹은 외국어를 좀 할 줄 안다라고 하면은 외국의 설교들도 얼마나 들을 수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예전에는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의 설교나 책 같은 거를 살려면 참 힘들었죠. 저 신학교 처음 갔을 때만 해도 막 책 한 권 주문하면 막 한 달 보름 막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그냥 살 수 있고 인터넷만 들어가면 미국에 있는 목사님의 설교를 육성으로 그냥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러한 자료들, 그러한 책들, 그런 설교와 강의들이 아무리 많고 아무리 우리 손에 이렇게 펼쳐져 있어도 그 말씀을 사모함으로 자신의 시간과 정성을 들이지 않는다면 사실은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아무 의미도 없어요. 신학교 때, 저희 신학교 때 <clears throat> 저도 약간 이제 그런 기질이 좀 있었는데 신학교 다닐 때 전부 다 외장하드를 하나씩 들고 다녀요. 외장하드. 외장하드에 뭐가 있겠습니까? 온갖 자료들이 있어요. 온갖 자료들. 신학에 관련된 자료들, 설교에 관련된 자료들, 영화도 있죠. 가끔씩. 그래서 막 그때 뭐 이백오십 기가, 삼백 기가, 오백 기가 뭐 그럴 때니까요. 거기에다가 꾸역꾸역 막 넣습니다.
그래서 외장하드 옛날에는, 지금 옛날에 오백 기가면 전원 연결했어야 됐잖아요. 십 년 전만 해도. 그런 거 꾹꾹 모아요. 뭐 무슨 주석, 무슨 파일, 뭐 피디에프, 뭐 진짜 인터넷이나 다 구글, 구글 Docs, 뭐 구글 Books 다 뒤져갖고 다 다운받아 놓습니다. 근데 안 봐요. <laughs> 안 봐요. 파일명만 보고서 이제 만족하는 거죠. 폴더명만 보고서, 아, 존 오웬 전집, <laughs> 어, 어, 에드워드 전집 쫙 보면서, 야, 그렇지. 퓨리탄 폴더 안에 보면 막 오백 기가, 삼백 기가씩 있는 거예요. 제 얘기입니다, 제 얘기. 예. 근데 보지 않으면 아무 쓸모 없습니다. 그것을 꺼내요? 그것을 읽어야 될, 꺼내요? 그것을 들을 시간과 공간과 장소와 내 마음과 내 정성과 내 수고를 드려야 합니다. 이 수넴 여인이 가진 이 말씀에 대한 갈급함을 우리가 정말 귀히 봐야 합니다. 이 여인은 이제 그런 갈급함이 있었어요. 근데 이 여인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갈급함도 가졌지만 동시에 만족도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제 만족도 누리고 있었어요. 십삼 절에 아까 살펴봤지만 <clears throat> 왕과 사령관을 통해서 도움을 주겠다라고 하는 엘리사에게 이 여인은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이 아주 중요한 말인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됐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됐습니다. 나는 내 백성 중에 하나님의 백성 중에 거함으로 만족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내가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사실만으로, 내가 하나님의 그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 여인은 어디에 만족했을까요, 여러분? 이 여인은 자신의 재산으로 인하여 만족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자신의 지위로 인하여 만족한 것도 아니었어요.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로 만족하고 감사했습니다. 그거면 충분하다라는 것이에요. 이 여인의 만족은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 여인의 갈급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였고 이 여인의 만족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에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에 대하여 또 내가 성도이며 교회의 지체라는 사실에 대하여 여러분 얼마나 만족하고 계십니까? 자랑스러워하고 계십니까? 이러한 모습들, 그러니까 말씀에는 갈급하고 하나님의 백성임에는 만족하는 이러한 모습은 그 당시 왕이나 귀족들과는 매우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당시 왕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왕들은 이방의 신들, 우상을 섬기는 일에 더욱더 열심을 냈었지요. 또 그들, 이 왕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로 인하여서 만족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세상과 같아지려고 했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포도원을 버리고 애굽의 채소밭을 만들려는데 이 왕들은 모두 신경이 가 있었습니다.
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세상과 같아지려고 했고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벗어나려고 했었습니다. 왕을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의 삶을 포기하고 거부하고 있을 때에 이 여인은 오히려 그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고 있었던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하지 않습니다. 외면해요. 오히려 싫어하죠. 더 들으려 하지 않고 더 읽으려 하지를 않죠. 그러나 이 여인은 갈급하여 그 말씀을 찾았습니다. 왕과 모든 백성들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스라엘이다 라는 사실을 오히려 싫어하고 오히려 감추고 오히려 숨기려 하고 오히려 부정할 그때에 이 여인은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사실로 인하여서 만족하였고 그 안에서 감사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이제 어떤 모습인가요? 우리는 무엇을 간구하고 있고 우리는 무엇으로 인하여서 만족하고 있습니까? 자, 그런데 이 여인, 이 경건한 여인, 이 경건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말씀 사역을 열심히 돕는 이 여인에게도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아들이 없었어요. 아들이 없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다라고 되어 있죠. 이제 정상적인 관계로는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보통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남편이 후처를 두죠. 그런데 이제 그런 기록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부가 참 경건한 부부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애를 허락하지 않으시니까 그냥 뭐 안 갖고 말지 뭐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들이 없다라는 말은 매우 중대한 문제입니다. 이제 가문이 끊어지는 위기에 처한 거예요. 이 집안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당한 영향력과 경제적 부를 소유한 집이었습니다. 근데 아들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유산이 모두 다 다른 사람들에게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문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조상 때로부터 물려받았던 그 뭐죠? 기업, 땅의 기업, 천국의 약속을 보증받는 이 땅의 기업을 이제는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소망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업을 잃어버리는 일, 유산을 이제 잃어버리는 일보다 사실은 더 큰 문제가 이 집안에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이 가정이 가지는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 시대, 지금 이 열왕기하가 기록되고 있는 이 시대는 영적으로 매우 어두운 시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을 싫어하며 우상을 섬기는 왕이 다스립니다. 또 백성들 역시 영적으로 윤리적으로 아주 극도로 타락한 시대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근데 그런 시대 가운데, 그런 어둡고 타락한 시대 가운데에 이 수넴 여인의 집은 경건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남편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엘리사를 섬기는 일에 흔쾌히 동의했죠. 그리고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후처를 두었다는 기록이 없죠. 그런 것들을 살펴볼 때에 이 가정 자체가 하나님을 향하여 바르게 선 경건한 가정임을 우리는 충분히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혼란할 때에, 이런 영적으로 타락한 이때에, 어두운 때에, 정말 이 어두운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경건한 한 가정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너무나 귀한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믿음을 전하시는 방법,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르치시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하게 그리고 가장 주요하게 사용하시는 방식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 가정의 신앙교육이에요. 특히 어머니. 특히 어머니를 통하여서 그 자녀들에게 믿음을 전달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집안의 영적 가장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근데 성경 내용을 한번 보세요. 아버지가 자녀에게 성경 가르치는 내용은 별로 없습니다. 뭐 있어요? 다윗, 다윗이 솔로몬을 보면서 아이고 내가, 아니죠. 솔로몬이 자기 자식들을 보면서 아이고 내가 잘못 가르쳤구나 이런 후회하고, 엘리 제사장들이 아이고 내가 저것들을 잘못 가르쳤구나 이런 후회는 하는데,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가르친 기록은 성경에 그렇게 찾아보기 힘들어요, 사실은. 근데 어머니가, 어머니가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가르친 기록은 성경에 많이 등장합니다. 사무엘이 그 어머니 한나를 통해서 믿음을 전수받았죠. 디모데 역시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하여서 그 믿음이 자라났습니다. 야곱을 이끈 건 누구였어요? 그 어머니 리브가였죠. 모세를 살리고 모세가 바로의 궁에서 자랄 때에 그 모세에게 너는 이스라엘 백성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준 자가 누구였어요? 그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를 통한 신앙 양육, 어머니를 통한 신앙 교육을 성경은 매우 강조하고 그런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수넴 여인에게 아들이 없다라는 것은 그래서 단순히 한 집안, 한 가문의 대가 끊기는 정도의 문제가 아닌 것이죠. 좀 더 넓은 의미를 갖습니다. 이 어두운 시대에, 영적으로 혼탁하고 영적으로 타락하고 영적으로 어두워진 이 시대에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전수하고 믿음의 다음 세대를 키워가는 경건한 집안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믿음의 전수가 끊어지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한 집안의 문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문제이고 오늘로 이야기하면 교회적인 문제인 겁니다. 교회의 신앙 전수가 그쳐버리는 거예요. 경건한 한 가정을 돌보고 가정을 돌아보고 그 가정을 통하여서 믿음의 자녀가 양육되는 일은 한 가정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교회의 일입니다.
어, 교회가 이제 혼인하고 성도들이 혼인하고 혼인하여 또 임신하여 애를 낳고 그 아이가 태어나고 그 아이가 유아 세례받고 그 아이가 입교 때까지 자라고 입교받은 후에 성인이 될 때까지 자라는 그 모든 신앙 양육의 모든 과정들은 당신 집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하시오 라고 이렇게 딱 맡겨놓을 문제가 아니라 교회가, 교회 전체가 돌아보고 함께 기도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뭐 저 역시도 저희 집을 잘 돌보고 있나 이렇게 돌아보면은 뭐 이렇게 잘 돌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같이 하자는 거죠. 예, 같이 하자는 거죠. 같이. 교회가 그 일, 경건한 가정을 세우는 그 일을 우리가 참으로 애써야 되고 그 일에 관심을 두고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이 문제에 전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이때에. 왕도 제사장도 귀족도 전부 다 경건한 가정을 이렇게 돌보는 일, 경건한 가정이 세워지는 일에 대해서 모두 다 외면하였고 모두 다 무관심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하여 이 집안의 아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유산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아이들이 태어나게 하신 것도 그와 같은 이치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바른 말씀이 가르쳐지고 양육되고 전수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 위에서 계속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더 큰 문제가 일어나요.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 십칠 절 이후로 이 아들이 죽어버립니다. 이 아들이 일사병으로 죽어버려요. 자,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이 부모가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웠는지가 나와요. 늦게 얻은 아들이잖아요. 늦게 얻은 아들이고 얼마나 소중한 아들입니까? 근데 이 소중한 아들을 보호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해요? 추수꾼들을 시켜버려요. 그것도 언제입니까? 땡볕에 나가서. 그래서 애가 일사병으로 죽을 정도로 고생을 시킵니다, 애를. 그러니까 애를 어떻게 키웠는가가 딱 나타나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 아이가 아마 일사병으로 죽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합니다. 그러니까 머리야 머리야 하잖아요. 두통이 온 거죠. 이 아들의 존재는 단순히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경건한 믿음의 전수, 교회의 이어짐을 상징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엘리사가 다시 이 아이를 살립니다. 여러분, 중간에 많은 과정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생략하고 중요한 것만 하나 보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가 죽자 이 어머니가 이 아이를 어디다 눕혀요?
어디다 눕히냐면 엘리사의 방에다가 눕혀놓습니다. 엘리사가 성경을 읽고 엘리사가 설교를 준비하였던 그 방에다가 누여놔요. 그리고 엘리사가 돌아옵니다. 엘리사가 돌아와서 이 아이를 살려요. 여러분, 이 아이는, 이 아들은 이스라엘과 교회를 대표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없던 얘기를 지어낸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아들은 정말로 이스라엘과 교회를 대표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워지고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하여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뜻하지 않은 일로 인하여서 큰 고통 가운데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다시 일으키시고 다시 회복시키세요. 어떻게 해요? 말씀의 방에서 회복시키십니다. 말씀의 방에서 말씀의 사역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그 교회를 일으키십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하나님께서 성도를 어떻게 회복시키시겠습니까? 낙심 가운데 무너진 자를 어떻게 하나님께 다시 일으키실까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이시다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시다라는 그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십니다. 물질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풍요로운 때에 오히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너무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아주 너무나도 힘든 고통이 덮쳐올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거둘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상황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늘 경건한 자들을 남겨놓으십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에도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남겨놓으십니다. 그리고 그 남아있는 경건한 자들을 통하여서 또 우리 마음에 남아있는 그 말씀의 씨앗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 위에서 사라지지 않고 이어지도록 하시고 우리의 신앙 역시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회복되게 하십니다. 바로 그 소망과 희망의 끈인 그 교회마저도 때로는 이 아이처럼 넘어지고 무너지고 상처받기도 합니다. 심지어 정말 죽은 것과 같이 어떠한 소망도 희망도 기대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백성들을 또 그 교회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교회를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십니다. 바로 말씀을 통하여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지요. 교회 역사, 우리의 역사는 바로 이 엎치락 뒤치락하는 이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좀 세워지는 것 같지만 또 팍 망해버리고, 그 망해버린 가운데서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 주심으로 회복시키시고, 또 회복된 것 같지만 또 다시 무너지고, 그 엎치락뒤치락하는 이 역사 가운데 우리도 한 자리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수넴 여인보다는 훨씬 나은 자리에 있습니다. 이 여인보다는 훨씬 나은 자리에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는 영원하고 완전한 선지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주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이에요. 또 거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의 지체로 삼으사 그의 몸된 교회를 이루셨으며 그가 우리에게 생명, 곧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표와 그림자가 아닌 그 실체를 우리는 맛보았고 받았으며 그 안에 참여하기 때문이죠. 엘리사를 통하여서 상징적으로 나타난 그 말씀의 회복의 은혜를 오늘 우리는 성령께서 실제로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서 실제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찬의 떡을 뜯어서 먹을 때에, 성찬의 포도즙을 마실 때에 실제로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예표를 바라보는 자들이 아니라 그 실체를 맛본 자들이요, 실체를 소유한 자들이요, 실체를 경험한 자들인 것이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는 수넴 여인보다 훨씬 더 나은 자리에 있는 거예요. 수넴 여인보다 훨씬 더 분명한 것을 우리는 붙잡고 있는 자들이고, 수넴 여인보다 더욱더 분명히 우리의 갈 바를 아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때로 이렇게 넘어지고 쓰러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다시금 세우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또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또 회복의 은혜를 또한 우리가 경험할 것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수넴 여인 통하여서 보여주신 우리 신앙의 모습들, 또 교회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들을 우리가 또한 잘 기억하며 또 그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